우리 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이십오 년도 시월 일일 오후 다섯 시 십칠 분 지난 시점이고요. 네이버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독자 천오백육십육 분 모두 소액을 거액으로 함께 만들어 나가기를 바라면서 아주 열심히 하도록 하는 낭만 주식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네이버 주식이 오늘 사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이거를 연속으로 하락 나오는데요. 야, 낭만 주식아, 너가 프로그램에서 매도 뜰 때 팔면 된다더니 주가가 그대로 무너지고 있다. 여기 매도 신호도 안 잡혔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거 뭐예요? 끌고 가는 거다. 매도할 시점이 아니라는 거죠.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제가 엊그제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 네이버는 단기로 어 제가 애초에 그랬잖아요. 여기 이상 올라가기가 사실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애초에 요 정도? 많아요 요 정도다 라고 이야기 드렸었는데 조금 더 넘었으니까 당연히 뭐 저항 맞는 거 당연한 사실이죠. 아, 그런데 제가 이 안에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고 어? 그냥 이거 맞고 떨어지든 내리면 더 사면 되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걱정할 필요가 없이 이거는 단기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중장기 투자로 가져가는 종목이라고 이야기 드렸었죠. 기억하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 참고로 참고로 여러분들 이차전지 들어갈 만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레포트 싹 다 작성했고요. 여러분들 이차전지라고 저한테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목표가 레포트 싹 다 적혀있는 거 십수 페이지에 걸쳐서 정리해 놨거든요. 이거 자료 전달 드릴게요. 이차전지라고 연락 남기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지 지금 요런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무슨 뉴스가 나오느냐. 자, 일단 이 네이버를 좀 팔아도 될까요? 라고 하는 뉴스예요. 이 팔까 말까 네이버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이 답은 이거예요. 더 살까? 더 사야죠. 더. 오히려 가격이 눌려주면서 떨어져 주는데 고맙다라고 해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자, 오늘 하락이 나오는 이유는 사실 조금 명확한데, 자, 지금 미국에서 여러분들 셧다운이 났습니다. 미국 제가 엊그제 이야기 드렸었던 부분인데, 미국 셧다운 때문도 있어요. 음, 미국 셧다운 때문도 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얘네가 이제 행정기관이 마비가 돼버리게 되니까 중지가 되게 돼요. 그러면은 고용지표를 산출할 수 없게 되고, 연준이 참고를 할 수 없게 되고, 금리에 대한 방향성이 당연히 좀 둔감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도 전반적으로 시장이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 우리나라 추석 연휴 십 일이죠. 지금 요번에 어, 일주일인데 금요일에 장이 열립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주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십 일이나 다름없고, 그 사이에 지금 미국은 셧다운에 뭐 나토랑 지금 전쟁 하니마니 지금 푸틴이 얘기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이 이제 지속되다 보니까 십 일이라는 이, 아, 엄청나게 긴 기간 동안 국제적으로 너무나도 큰 이슈들이 나타날 수 있으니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일단 기억을 하신 다음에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더 사야 되느냐? 당연하죠. 자, 여러분들 일단은 셧다운이 일어난 이후에는 통상적으로 상승이 V자로 나왔습니다. 여태까지 이제 미국의 셧다운이 스물두 번, 총 스물두 번 있었어요. 트럼프 때 이제 좀 횟수가 세, 삼 회였나? 그렇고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한 이 주 정도, 어, 이 주 정도 이제 셧다운이 이제 진행이 거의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열흘 뭐 이 정도? 그렇기 때문에 수일 내에 이제 해결될 부분들이 많고, 우리가 추석 연휴 끝나고 나면은 이런 부분들은 좀 대부분 괜찮아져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어차피 추가적으로 봐도 내려봤자 요 정도 되지 않겠나, 이렇게 우리는 좀 봐-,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 특히나 이 네이버를 더 사도 될까라는 거에 제가 사야지 그럼 이걸 뭐 어떻게 하냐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결국에 이 두나무랑 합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거 이제 이슈 한 번의 이슈로 끝났다. 사실 두나무 편입에 대한 이야기는 예전부터 있어 왔는데, 이거 이제 이번에 주식 교환 비율 성사되고 나서 이제 딱 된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이슈 끝난 거 아니냐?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자, 왜냐면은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앞으로 끌어간다라는 것 자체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완전히 장악을 이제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네이버를 팔 이유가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단 한 개도 네이버를 팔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네이버 왜 팔아? 항상 제가 이야기 드리는 부분인데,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 드릴 때 외국인 노동자들 있죠. 외노자, 좀 단어 어감이 좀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쓸게요. 외국인 노동자들이 한국에서 일을 딱 하고 나서 본국으로 이제 달러를 보내야 되는데, 환율이 지난 윤석열 정부 시점 때 환율이 너무 크게 올라 버리니까 이거 어떡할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더 이상 이제 원화 안 받겠습니다라고 하고 나서 달러를 주든가 우리가 지정하는 코인을 주든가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입장에서도요, 이 코인판이 커지고 있는 거를 감당할 수가 없어요. 각국에서 계속 금을 매입을 엄청나게 해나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자기네들이 이제 어떤 금융 패권 국가가 되고 싶어 하는 부분들인 거고, 자기네들도 미국처럼 돈 계속 찍어내면서 국채 찍어내면서 채권 발행하면서 기축통화국가 되고 싶은 그런 부분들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코인의 시장 커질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 이런 규제들을 풀어줘야죠. 그러면은 네이버가 두나무랑 합치게 된 해, 배경에는 결국에 이 스테이블 코인, 한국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장악하겠다라는 뜻으로 봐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 방증이라도 하듯이 네이버가 최근에 이 네이버 페이를 바탕으로 계산이 가능한 단말기를 뿌리기 시작했다라는 뉴스 다들 보셨죠? 네이버에 관심 있으신 분들 이제 검색 한 번씩 해보시면 아마 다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네이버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대해서 시월 달부터 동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 매도하고 매수 매도하고 지금 여기 너 다시 안 샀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 그래서 계좌 다른 걸로 해가지고 또 샀었죠, 여러분들. 자, 이 계좌는 지금 포트폴리오가 꼬여갖고 그 계좌에 못 샀는데 지금 보세요. 매수했잖아요. 아직 매도 안 했다고요. 매도할 생각이 없다고요, 여러분들. 어디까지 끌고 갈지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어디까지라고요? 제가 이거 십수 페이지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요거 네이버 자료 여러분들께 인공지능 에이아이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끔 자료 작성해 드렸잖아요. 요때 가격이 삼십만 원이었잖아요. 요 숫자랑 요 숫자랑 다른 가격이라고 알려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십만 원에 매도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셀 보이시죠? 그러니까 거짓말 안 한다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다고요. 우린 이번에 어디까지 끌고 간다고요? 이 가격까지 끌고 간다고요. 이 숫자가 적혀있는 자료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네이버 자료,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자료 전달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아, 추가로 아까 앞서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차전지 종목 준비가 됐습니다. 이차전지라고 여러분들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요거 제가 자료 싹 다 전달 드릴게요. 목표가 지금과 같은 네이버 레포트와 같은 레포트 작성했으니까 전달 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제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채널 진입하셔서 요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낭만주식에게 현대마린솔루션, 네이버, 에스케이바이오팜 자료 받았습니다라고 일 년 전부터 사백오십칠 분이 댓글로 낭만주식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계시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거는 제가 정말 투명하니까. 그리고 연락 남겨야만 드리는 이유는 저도 그래도 구독자 크게 달성하고 싶고, 어, 그래도 저를 스쳐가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구독은 눌러주시는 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럼 그 정도 노력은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네이버가 하정우 씨가 클라우드에서 이제 국가안보실로 들어가게 되면서 이제 보이시죠? 그때가 이제 유월 달이었는데 급등 나왔었잖아요. 그 이전에 사 개월 전 네이버 수신, 네이버 수신 사 개월 전 이렇게 다 받아가고 수익을 내셨다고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문자 연락 네이버 자료라고 남기시면 자료 전부 전달 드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전달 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제 수급 흐름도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 수급 상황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매도를 여전히 이어나가고 있어요. 얘네들이 들어와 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 수급상으로는. 그냥 누가 봐도 여기가 전부 빨간색으로 찍혀줘야지 강하게 상승 분량이 연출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뭐 더 자세히 볼 필요는 없고, 일단 연기금은 아직도 꾸준하게 순매수하고 있다라는 데 의미를 좀 둬야 되겠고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파란 구름 돌파한 이후에는 안착해주면 강하게 상승이 나옵니다. 자, 이때 요 앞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자, 이전에 파란 구름을 돌파하지 못하고서 눌렸는데 돌파해주고 나니까 지지하고 나서 강한 상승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파란 구름을 지지해주면 좋고요. 이 말인즉슨 여기까지 이제 시간 경과가 진행이 되었을 땐 요 자리만 지지해줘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해서 이 구름 밑으로 내려오지 않으면 좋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딱 봐도 빨간 구름이 일자로 기고 있죠. 한동안 여기에서 왔다 갔다 그냥 박스권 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까지가 고점일 것 같다라고 이때 이야기를 드렸었던 거고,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나서 어제 엊그제 영상에서 제가 단타 투자용 아니다, 중장기 투자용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뭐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든 뭐 걱정하지 말고 가자, 그냥 중장기 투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냥 제가 이야기 드린 대로 다 되고 있긴 하지만 저는 뭐 결국에는 어차피 이건 중장기로 끌고 가면은 걱정할 부분이 한 개도 없다. 그래서 오늘 썸네일의 결론 팔까 말까, 결론은 이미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지만 요거 빨간 선이 올라와줘야 된다. 최근 급격하게 좀 올라와 주긴 했지만 더욱 가파르게 요 정도까지는 그래도 올라와 줘야 뭐 게임을 승부를 걸어보든지 말든지 하죠. 자, 우리가 요 타점 예측 신호등도 지금 슬슬 색깔이 바뀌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아직도 그냥 뭐 딱 봐도 그냥 뭐 대놓고 빨간색이니까 이 주황색으로 좀 돌아설 필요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방향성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이 뭐 이 정도로 나오고 있는데 이건 통합 멀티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통해서 반드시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란다 라는 이야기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이 신호들만 잘 따라오셔도 수익 내는 거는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딱 보이시잖아요. 수익 내는 거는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 딱 보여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관점을 이제 유지하려면 이 프로그램 음, 챙겨 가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전부 전달드리고 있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전달드리는데 삼십만 원 상당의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해드려요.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포착 모두 가능한 프로그램을 요거 삼십만 원에 제가 완성되면 이제 판매를 할 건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성능은 이미 끝장납니다. 그런데 중간에 버그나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아, 구독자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십사. 현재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버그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대가로 이제 무료로 들어, 드리는 거니까요. 그래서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가 갑작스레 종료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연락 남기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자료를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요 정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 네이버를 중장기 투자로 제가 이야기를 드리니까, 아, 그러면은 내가 이거 빨리빨리 수익 내고 싶은데 답답해 죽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라도 내일부터라도 빠르고 쉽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초특급 초필살기를 제가 전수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전에 촬영해놨던 영상을 덧붙일 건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렇다면 돈을 빠르고 쉽게 크게 벌 수 있는 비법이 뭘까요? 사실 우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이 정답이라고 하면 개인 투자자들과는 정반대의 길을 걷는 것, 그것만으로 수익이 난다라는 것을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이십일일자 칼럼을 바탕으로 연구 결과를 제공했는데요. 실제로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시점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전환해 주게 되면서 코스피가 삼천이백 포인트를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죠. 이 연구 결과, 카카오페이 증권의 연구 결과를 따르면 결과적으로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게 되면 수익률이 가장 좋다. 엄청난 overshooting의 수익률을 걷어내는 아웃퍼폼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 우리는 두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방식은 어떻게 될까라고 했을 때 순매수 강도라는 지표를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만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전 종목에 대해서 오 일 순매수합을 시가총액으로 나누고 순매수 강도 이십 퍼센트 이내 종목들을 선정해서 투자 방식은 매주 월요일 종목을 교체하는 방법, 일주일 보유 후에 매도하는 방법으로 종목별 동일 비중 방식을 통해 진행을 했더니 이렇게 overshooting, overperform을 만들어내더라 라는 결과입니다. 이런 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종목을 전 종목에 대해서 매주 매주 교체를 하겠습니까? 이걸 매우 쉽게 여러분들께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외국인 따라사기라는 탭에 여러분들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당연하게도 프로그램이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종목 컨택이 가능한 거고요. 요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다라는 것도 제 개인적으로 조금 검증을 해봤습니다. 출력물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출력된 종목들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치가 좋은 종목 골라서 이렇게 화살표 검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요런 식으로 빨간 화살표 요런 구간들에서 진입을 해서 이만큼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어렵지 않죠? 자, 물론 지금 보시면 이 타점 예측 신호등 있죠? 타점 예측 신호등. 여기에서 보시면 빨간색이 쭉 줄어들고 있다가 빨간 선이 상승을 해주기 시작하고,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 빨간색 신호등에서 주황 신호등으로 바뀌는 구간이 있었던 거 이십오 년도 팔월 이전에 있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이 시점은 요때쯤이 되겠죠? 요때쯤. 그래서 우리는 이 매수 신호를 보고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주 매주 종목 교체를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것처럼 시장 대비 큰 수익을 거둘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매우 편하겠죠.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여러분들 전부 전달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드리는 것이니만큼 이렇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폭격해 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한 사용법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한 종목 말고 다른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해 보시고요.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적정 주가가 바뀌게 됩니다. 이 부분 방금 숫자 바뀌는 거 보셨죠? 자, 보시면은 피이알을 바탕으로 해서 기대값을 주고 적절한 가격을 여러분들이 예상해 보실 수 있게끔 짜놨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한 에스림 절대평가, 적정가치 평가를 진행해 보게 되면은 십오만 원가량의 적정주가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기반으로 차트 거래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국가스공사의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분석 버튼을 누르시고요. 분석 요청 기간, 저는 십 년치를 권장드립니다. 요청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데이터 수집되는 거 여러분들이 쭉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분석 결과가 나왔네요. 오늘은 스윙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분석하지 않고 급등락 관점으로 매수 매도를 볼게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니까 그래프가 바뀌고요. 지금 보시면 타점 예측 신호등이 빨간불에서 주황색불로 바뀌었고 빨간 선이 바닥을 찍었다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이죠. 이때 매수 신호가 들어와 주게 되니까 급등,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빨간색 선이 바닥으로 이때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고 슬슬 올라가면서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죠. 자, 따라서 우리는 이 에스림 절대평가를 바탕으로 절대가치 평가를 해봤더니 십오만 원이나 엄청난 현금 흐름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는 한국가스공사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가 대비해서 너무 메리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는 적정주가 계산을 통해서 이 종목을 매집해볼까라는 공부를 어, 충분하게 시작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마 스스로 공부하시고 기준 세우시고 수익 내시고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고요. 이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낭만주식 낭만주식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요 자료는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어, 실제로 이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저는 낭만주식에게 자료 여러 가지 받았습니다 라고 열한 달 전부터 삼백구십오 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 받았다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계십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 이제 천삼백 분이 좀 안 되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백 분 가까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고 계시는 게 현재 시점에서 엄청나게 제 채널이 정말 투명하다. 아, 채널의 구독자 삼분의 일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다라는 게 정말 투명하게 제가 운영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음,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낭만 주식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은 전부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 하시라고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은 필수입니다. 자, 참고로 프로그램은 체험기간을 두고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찐 구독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찐 구독자의 일부 기준이 되겠죠. 구독, 좋아요, 댓글, 폭격이요. 자, 그래서 제가 찐 구독자라고 생각되는 분들께는 최대한, 최대한 체험기간에 의한 불편함이 최대한 없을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언제나 열심히 공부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꼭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